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 좋은 하루가 될 거야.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. 어느새 자라.
저 사과 먹다가 진짜 갑자기 오오티디 오늘 <laughs> 나는 무엇을 입었는가. <laughs> 저 원래 이런 플라워 프린트를 잘 안 입어요. 이십 대 초반까지는 많이 입었는데 취향이 점점 변하면서 이십 대 후반이 되면서 제가 제 스스로 느끼기에 이런 플라워 프린트가 나한테 약간 좀 too much해 보인다 생각을 하고 단색의 옷이나 배색의 옷을 좀 많이 입었었는데 이거를 피팅룸에서 입어봤는데 그때는 <laughs> 그때는 거기서 이게 너무 귀여워 보이는 거예요. 색상도 제 피부톤에 너무 잘 맞고 너무 귀여워 보이고 심지어 삼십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어머 어머 이거는 오랜만에 플라워 프린트 옷을 사야겠다 하고서 샀어요. 근데 잘 어울리는지는 사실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그냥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 보여가지고 한번 꺼내서 처음으로 봄 겸 여, 여름 옷으로 개시를 해서 입어봤는데 그냥 일단 입고 나가볼게요. <laughs> 패션은 자신감이니까요. 근데 뭐 디테일한 거를 알려드리자면 저는 좀 그래도 좋았던 거는 저는 이렇게 손목에 셔링 같은 게 들어가 있는 옷을 좋아하는 편이에요. 좀 이렇게 디테일이 있는 편의 옷을 좋아하고 좀 여기 앞에 있는 레이스는 사실은 저는 조금 저한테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투머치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마저도 그냥 뭐 라인이 여리여리하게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샀고 이 가운데에 버튼이 있어요. 그래서 입고 벗을 때 굉장히 편한 점이 좋고 이렇게 저는 조금 키가 작은 편이어가지고 여기 목 라인을 늘어, 드러내는 거를 좀 좋아하는 편인데 목 라인도 이렇게 V자로 돼 있는데 심지어 단추를 풀면은 조금 더 목 라인을 살릴 수가 있어가지고 그 부분이 좀 크게 마음에 들기도 했고요. 지금은 뒤로 묶었는데 이렇게 뒤로 묶을 수 있는 끈이 있어요. 그래서 허리 라인을 조금 강조하고 싶으시면은 뒤로 타이트하게 묶고 나는 조금 오늘은, 음, 프리하게 널널하게 입고 싶다 하면은 그냥 이렇게 풀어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뒤로 너무 타이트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너무 펑퍼짐하지 않게 조금 묶어줬어요. 그러면은 저는 빨리 나가보도록 할게요. 네, 요거 핑크 튤립은 얼마예요? 네, 저 여기 앞에 있는 걸로 가져갈게요. 네, 네. 예쁘다. 이 겹틀립 진짜 예쁘다.
이거 뿐인가 봐. 이건 언제 익을까? 아유, 답답합니다.
<laughs> 방금 꽃시장에 부자재 재료 사러 갔다가 양재는 한 시까지 생화 팔거든요. 어, 고속터미널은 생화는 열두 시까지 팔고 양재는 한 시까지 파는데 시간이 조금 넉넉하게 여유가 있어서 생화를 한번 돌아볼 수 있었어요.